자, 여러분들 뭐 전보로 다니시니까 무속이라고 하죠. 무당들한테 전보로 다니시는 분들도 가끔씩 있을 겁니다. 저는 뭐 요즘에는 안 가지만 예전에는 20대 때는 궁금해서 가봤고, 30대에는 제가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조금 잘 보시는 무당분이 있었어요. 특별한 거 좀 물어볼 게 있으면 뭐 무속을 필요할 때 있거든요. 아무데나 가는 건 아니고 필요할 때 있으면 갔는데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할머니죠, 할머니. 무당은 그 표현이 좀 이상한데 무당은 있잖아요. 지식이 없으면 없을수록 좋아요. 지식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지식이 있으면 자꾸 자기 말을 덧붙여요. 그러니까 제가 찾아다녔던 무당들은, 자주 만났던 그런 무당분들은 그 할머니들은 뭐냐면 아주 다 대부분 할머니였는데 이런 거죠. 누가 신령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네. 뭐 그래서 제가 물어보잖아요. 왜 이러는 왜 이러는 잘 모르겠고 <laughs> 그냥 그래 말씀만 하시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 그런 사람들 신뢰가 있습니다. 왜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 생각을 안 넣거든요. 그냥 이것이 어떻게 되는지 인과관계를 따지지 않아요. 원래 그게 무당입니다. 인과관계를 본인이 따지면 안 됩니다. 인과관계를 무당이 따지기 시작하면요, 본인의 의지가 개입됩니다. 의지가 개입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자기가 생각할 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있잖아요. 내가 생각할 때 말도 안 되니까 이거를 상대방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면 자기가 이상한 사람 될 거나 아니면 좀 이상하게 보일까봐 자기가 말을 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당들이. 그 표가 나요. 그거는. 말을 전할 때 문체가 바뀝니다. 그걸 모르고 그냥 사람들은 그냥 듣는데, 그렇게 전하면 뭐가 문제냐면 메시지를 받아야 되는데 자기 생각 플러스 메시지하고 자기 해석이 들어가거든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을 모르는 분들은 그냥 무당이 말하면 다 듣는데 그래 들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는 동일한 사안 가지고 최소 3번 방문합니다. 3번. 시차를 두고 최소 아니 뭐 며칠 간격을 두고 가서 처음엔 A라고 물어봤다가요. 다음에 A를 B처럼 꼬아가 물어봐요. 다음에 아니다 아니다 하고 A가 나올 때만 본인 선생님 신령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 뭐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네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때 그게 정상입니다. 원래는 그 자기 의견이 들어가면 안 되고 이 사람이 말을 만들어내는 건지, 그리고 <clears throat> 누군가가 메시지를 전해주잖아요. 며칠 후에 가더라도 그 기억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기억하고 있으면 말이 바뀝니다. 사람 그걸 거짓말은 바뀌지 않아요. 진실은 안 바뀌지만 진짜 머리 좋으면 모를까. 그런데 신령님이 전해주는 말이, 내가 누구한테 말 전했는데 사람도 똑같잖아요. 그 사람이 다시 다음에 또 와서 물어보면 내가 아는 거니까 똑같은 말 해주잖아요. 세 번 좀 귀찮지요, 이제. 그런데 해주는데 세 번 이상 왜 안 가냐? 성질 냅니다. <laughs> 이거 성질내는, 아니, 다 해줬잖아. 근데 세 번 정도까지는 본인도 알아요. 사람하고 똑같기 때문에, 사람하고 거의 비슷한 의식 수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알아요. 아, 저 사람이 확인해 볼랐다. 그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뭐 그까지 되는데 세 번 넘게 하면 우리 삼진하고도 있잖아요. 짜증냅니다. 그거 다 실험 다 해봤습니다. <laughs> 그것도 저만 해본 게 아니고 원래 그거 잘 보는 사람, 무당에 대해서 이런 거 잘 보러 다니시는 분들은 그 원리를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당에게 필요한 이야기가 있고 또 명리학 쪽 필요한 이야기가 있는데, 무당의 요걸 필요한 거하고 이렇게 결합을 시킬 때가 있어요. 저는 굿 같은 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기문둔갑 이런 걸 하기 때문에 굿이나 이런 건 안 하는데, 그냥 필요한 점 어떤 팩트를 좀 체크해 볼 때, 사건이나 이런 건 체크해 볼, 인과관계는 안 나옵니다. 원래 무당은 인과관계 설명 잘 못합니다. 무당이 전해줄 수 있는 건 어느 사건, 특정한 팩트, 그리고 yes or no가 나오는 거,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것들만 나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우리 아가 대학 붙겠습니까? 대학 붙겠죠. 붙는다 하죠. 근데 서울대학 됩니까? 안 된다. 왜요? 모르지, 그걸. 무당한테 그런 거 물으면 안 돼요. 무당한테는 원인을 물으면 안 됩니다. 그 원인을 알아도 말 안 해주고 대부분 원인 모릅니다. 왜냐하면 신계에서 신도라고 하죠. 그러니까 신도, 신도 그냥 뭐 이렇게 그냥 하는 거죠. 일본 신도가 아니고 이 신도에서는, 신계에서는 그 알려줄 수 있는 게 있고 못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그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사주명리학에서 70%는 나오지만 30%는 사실은 금기의 영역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알아도 말을 못 해주는 거 있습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도 봐도, 아, 이거는 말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말을 안 해주거나 아니면 정말로, 아, 그러면 아주 돌려서 정말 이 사람이 잘 생각해야 눈치채게끔만 하거든요. 직접적으로 대놓고 하면 안 됩니다, 원래. 그래서 뭐 신계에서 허락된 것만 이야기하고 메시지만 전해주는 겁니다. 무당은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것 해결이 가능할 때 그거는 신계와 연관이 됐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조상의 업이라든지, 한마디로 조상의 업이라든지 내 전생에 업보가 있다든지, 안 그러면 누군가가 현생에 나에게 원한을 갖고 있는데 원한이 너무 크다. 그런데 이런 것이요. 애들끼리 싸우면 그 해결은 부모가 나서서 해결해야 되는 거와 똑같은 거잖아요. 둘이는 안 되니까. 부모가 뭐 해결할 건 해결하고 보상해주면 보상하고 이런 건 마찬가지잖아요. 차 사고 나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처럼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것이 어떤 신도에서 해결이 가능한 거면 이게 무당들이 그 가능해요. 무당이 끼어서 그러면 굿을 해보자, 뭘 해보자는 얘기 됩니다. 그거는 제한이 들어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무당이 어떤 뭘 하자 할 때 저쪽에서 제한이 이래 이래 하자 저래 하자 그러면 합의금 얼마? 그 합의금이 여러분 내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무당은 개인적으로 부를 축적하면 안 돼요. 딱 정해진 거 이상. 그래서 그 글로리에도 그잖아요. 10억을 받고 눈이 확 돌아가서 그걸 했잖아요. 그래서 지가 그때 벌전을 받아 죽는다고 하는 건데, 무당은 룰이 있습니다. 그런가. 그래서 무당은 또 과하게 재산을 축적해서도 안 돼요. 가만 안 놔둡니다. 위에서. 왜냐하면 재산을 많이 축적하는 순간 이 사람이 남을 도우는 이런 행위를 하지 않고 메신저 행위를 하지 않고 지 생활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래 안 둡니다. 그래서 무당들은 만약 결혼해가 있어도 배우자를 그냥 주저앉혀 놓든지 안 그냥 막 실업자로 만들어 놓든지 안 그러면 없애버리잖아요. 배우자 자식을 다 없애버리잖아요. 딴짓을 하면 안 되니까. 그게 무당이 팔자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왜 무당 이야기를 정하게 했냐? 대운 이야기하려고. 대운. 대운이라고 말하면 여러분들 이런 거 무당한테 점 보러 갈 때 이 대운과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은 다릅니다. 무당한테 점 보러 가면 보통 대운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이 대운을 저한테 와서 사주를 볼 때, 아, 대운이 바뀐다는데 이 뭡니까 할 때 이 차이가 뭐냐면요. 무당이 말하는 대운은 그냥 내가 평상시에 있는 것보다 좀 큰 사건이나 아니면 좀 더 많은 행운이 온다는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그냥 그거 한마디로 어떤 뭐 큰일이 일어난다, 아니면 뭐 좀 좋은 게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대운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냥 근데 어느 습관이에요. 어느 습관. 왜냐하면 무당들이 뭐 이런 명리학이나 이런 단어를 차용하다 보니까 한마디로 빅, 그랜드 이런 뜻입니다. Big grand. 아, 그랜드 페스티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랜드 세일 이런 거 하는 것처럼 평상시에 20% 했는데 한 30%, 40% 한다 이거잖아요. 그걸 우리 그랜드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큰 사건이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시기나 형태가 어느 정도 그냥 있는 단발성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이 대운이 온다고 말하면, 아, 내한테 무슨 사건이 발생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기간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사건 자체를 말하는 거고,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은 10년입니다. 10년. 10년 대운. 명리학에서 말하는 건 대운, 세운, 뭐 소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운, 세운. 대운은 10년.
10년, 소운, 아니 뭐 그냥 보통 세운이라죠. 세운은 연운, 1년, 1년입니다. 1년. 그런데 보통 연운이라 하면 1년이죠. 세운이라고 하면 한 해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 해 운을 보러 가잖아요. 그러면 을사년이면 을사년 해에 해당하는 것은 1년을 세운이라고 연운이라고, 저희는 연운이라는데 보통 사람들은 세운이라고 받아들이죠. 그렇게 말하는데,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은 그 계절의 변화를 말합니다. 변화. 사람은 다 10년, 그 사람의 큰 대운은 10년 단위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그 기준은 뭐냐면 내가 태어난 그 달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달부터 이렇게 10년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운이라고 하면 10년씩 바뀌기 때문에 정해져 있어요. 그거는 이미 룰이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잖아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병인월에 태어났어요. 무슨 년 병인월에 태어났단 말입니다. 그럼 병인년에 태어났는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대운이 5대운이에요. 그러면 0세부터 4세까지는 병인대운, 타고난 달대운입니다. 0세부터 4세까지는 이 사람은 병인이라고 하는 그 글자가 이 사람의 그 5년이란 기간을 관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병인이라고 하는 글자 때문에 글자 영향을 받으면서 이 시기는 사는 겁니다. 근데 이 시기를 살아나갈 때 병인이란 글자가 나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갖고 해석하는 게 대운이거든요. 자, 그러면 5대운이니까 이 사람은 5살부터 14살까지 그 10년은 병인 다음에 정묘잖아요. 병인 다음에 정묘인데 남자는 순운으로 갑니다. 병인, 정묘, 이런 식으로 병인, 정묘, 무자, 무진기사, 경오신 이렇게 가고요. 여자 같으면 거꾸로 갑니다. 병인에서. 예를 들어서 여자, 이 사주가 여자라면 역행이라 합니다. 거꾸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남자와 여자는 인생을 사는 방법이 아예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녀는 평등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살아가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명리학에서는 이제 그는 우주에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살아가는 방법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역운으로 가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병인이면 다음 그 전 같으면 을축이죠. 을축, 갑자, 을축, 병인 가잖아요. 그래서 을축, 갑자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는 내가 타고난 달에서 반대로 가고 역행이라고, 남자는 순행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사람은 병인의 대운 안에서 5년을 보냈고, 그 다음에 5살부터 14살까지 쉬면은 정묘란 글자 안에 들어가겠죠. 그죠? 그럼 정묘 에너지 안에 들어가고, 그 다음 15살부터 24살까지는 무진이라는 글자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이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입니다. 이 대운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의 사주를 차라고 하면요. 차가 가는 길입니다. 길. 길. 그러니까 제가 늘 드는 비유지만 산 위에서 산 밑을 보면 사람을 차 가는 게 보이잖아요. 한 시간 안에 저 차가 어디까지 가냐고 보이잖아요. 실제로 여기서까지 가면 우리가 한 시간 안에 여기서 어디에서 만약 온천동에서 범일동까지 한 시간 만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길을 잘 들어가 가지고 그냥 길을 잘 들어가 가지고 한 시간 일찍 도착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길을 헤매다가 한 시간 늦게 도착할 수 있어요. 한 시간 일찍 도착한 사람은 장점은 뭐냐면 다음 대운을 일찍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정묘 대운에 쓸 수 있는 글자를 쫙 당겨 썼잖아요. 다 당겨 썼으면 뒤에 한 2, 3년이 남았을 때 다음 무신대운을 끌어당겨 쓸 수 있어요. 그걸 인동법이랍니다. 인동. 인동. 끌어당겨서 움직인다. 그래서 제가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 중에 저 그럴 겁니다. 요 대운 쓸 수 있으니까 요 때부터 해라. 만약에 다음 대운이 갑자 대운인데 작년 갑진년이었잖아요. 그러면 작년부터 땡겨 쓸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끝나는 거는 병오년에 끝나지만 갑진년에 갑자 대운을 땡겨 쓸 수 있는 겁니다. 왜? 갑, 갑이 동일한 거 있고 뒤에 자와 진, 자진 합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다음 남들보다 빨리 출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의지만 있고 본인이 의지만 있으면 같은 사주를 타고난 사람보다 출발 일찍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만약 성공하는 사람들은요, 남들보다 두세 걸음 먼저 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더 좋은 거죠. 예, 안녕하세요. 당연히 유리한 거죠. 근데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뒤늦게 가거든요. 병오에 해야 되는데 사오미를 보고 병오 정미 넘어서 무신 들어가서 움직이는 거예요. 왜? 무신 들어가서 자수가 움직이는 거예요. 신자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 경우. 그런 이 사람은 늦게 출발했잖아요. 이런 게 발생한다니까요. 실제로 발생합니다. 이게. 그래서 사람들마다 물로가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겁니다. 여기 판단은 뭐냐면 대부분 개인 의지예요. 개인 의지. 개인 의지로 판단을 움직이는 겁니다. 자유의지라죠. 자유의지.
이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개입을 항상 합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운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운을 제대로 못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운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운을 잘 쓰는 사람도 그런 거고, 만약에 이게 흉살로 들어올 때는 잘 피해가야죠. 그죠? 그런 것처럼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은 바로 이 10년 대운입니다. 10년 대운은 보통 10년만 가는 게 아니고요. 내가 아까 같이 병인, 정묘, 무진 들어갔잖아요. 인묘진이잖아요. 인묘진은 내가 목기운을 다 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진 안에도 을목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인묘진, 목기운을 써야 되는 운에 딱 들어가 있는데 인묘진 들어왔다. 이 사람 30년 쓰잖아요, 대운을. 그러면 이 사람은 30년을 예를 들어서 갑이나 갑과 을을 중에 뭘 써야 된다면 이 사람 을을 쓰는 사람이다. 을 20년, 갑 10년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을 처음에 병인, 정묘, 무진, 정묘, 무진은 잘 쓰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걸 생할 수 있는, 목을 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대운을 잘 쓰게 되면 좋게 활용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자유의지입니다. 잘 안 해요. 그래서 무당들한테 가냐 대운 들어왔다. 제가 사주 보잖아요. 실제로 좋은 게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그 좋은 운 잡는 사람 있잖아요. 진짜 제가 저는 열에 한 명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냥 넉넉 잡고 열에 한 3명 정도는 좋은 운을 잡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상담할 때 이런 운이 들어오니까 하세요라고 하는데 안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왜냐하면 두렵잖아요. 변화를 두려워하거든요. 변화. 변화가 필요한데 변화를 두려워해가지고 변화가 있으면 이런 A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본인이 생각할 때 이 변화를 하면 B가 될 거라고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안 가봤는데 왜? 본인이 생각하니까. 본인이 계산해서 B가 나오는 거예요. 왜? 당연히 본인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대운의 변화가 됐을 때 선택하면 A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 믿고 가요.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진짜 그렇게 가요. 쭉쭉쭉 가는데 여기서 변화에 머뭇머뭇 거리는데 이 머뭇머뭇 거리다가 대운을 낭비하는 겁니다. 대운 시작을 늦게 한다든지 그래야 되는 거죠. 자, 아까 같이 다음 갑신 대운인데 갑신 같으면 갑진, 을사, 갑진에서 쓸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때 병오년이 바뀌는데 갑신대운이 병오년이 바뀌는데 갑자대운이 2년을 땡겨 쓸 수 있는데 그 안 하고 그때 병오년 가면 충을 받으니까 완전 변화의 계기가 됐단 말입니다. 이럴 때도 버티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버티냐? 그래도 내가 어떻게 헤어집니까? 안 됩니다. 내가 어떻게 애를 버립니까? 내가 어떻게 사업을 바꿉니까? 안 됩니다. 지금 도저히 돈도 없고 아무것도 안 돼요. 아니, 저지르면 된다. 은행 가서 빌리면 된다니까. 어떻게 갚습니까? 아, 그 참 걱정 태산이네. 그래가지고 마지막 기회가 무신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신년에도 버티는 사람도 있어요. 그 대운 홀라당 까먹는 사람이 있어요. 제 주변에 교수 중에 한 명 있어요. 결국은 내가 항상 말하는데 학교에 있는데 결국 학교에 계속, 계속 있어요. 바깥에서 뭘 해야 되는데 안 해요. 왜 안 하냐면 내가 그랬거든요. 결혼해 애 낳고 나면 안 됩니다. 당신은 돈을 벌어야 되는데 팔자에 재원이 꽉 있는데 본인도 돈을 엄청 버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관을 잡으려고 하면 결혼 말고 다른 걸 해라. 그리고 아이 낳는 순간 안 된다. 왜? 그러니까 애 낳고 그냥 있어요. 그대로. 그냥 그래 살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할 수가 없죠. 이미 시기를 놓쳤으니까. 대운 그 사람은 돈을 벌 수 있는 대운 10년에 6년까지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그러면서 본인은 아 나는 돈이 안 벌어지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안 움직였으니까. 안 움직였으니까 안 벌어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10년 단위로 오는데 이 대운을 잘 활용하면요, 내 팔자나 내 인생에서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대운은 전환점이 됩니다. 특히 자기 대운이 글자가 바뀔 때, 내 육친이 바뀌거나 보통 오행이 바뀔 때, 제가 이야기했죠. 목과 목화는 같이 간다. 금수는 같이 간다. 그러니까 목화는 같은 그 양 에너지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금수는 닫히는 음의 에너지로 있는 겁니다. 이 목화와 금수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내가 만약 목방향이 만났다. 그럼 나는 60년을 잘 쓸 수가 있는 거예요. 40, 50년을. 그리고 만약에 말년 대운에 좋은 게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요즘같이 수명이 길어질 땐 좋은 거예요. 아, 내가 나이 들어도 계속 할 수 있구나. 여러분들 지금은요 80세까지 내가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앞으로 성공하고 가능성이 있고 먹고 삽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지금 제 채널에 많은 40, 50대 여성분들, 50대, 60대 여성분들, 아이고 나 들었는데 내가 아이고 편안하게 돈 벌어야지, 뭐 임대비라도 받아야지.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관인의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나중에 맥도날드에 가서 햄버거 집에 앉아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앉아서 돈을 버는 시기가 아니에요. 시대가 바뀌었어요. 시대가. 지금은 식상, 내가 바깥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도, 아, 나 들어서 어떻게 일합니까? 나 들어서 일을 하는 사람만 살아남는다고요. 나도 나이 들어서 일을 못하면 맥도날드 난민 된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그 앉아있죠. 맥도날드가 뭡니까? 프랜차이즈지요. 관이잖아요. 그 앉아있지요. 그 관인을 거기 쓴다고요. 근데 이미 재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재를 벌어들이는 방법이 이제는 관인으로 재를 벌어들이는 게 그 규모 자체가 그렇게 안 된다고요. 식상으로 벌어들이는 재가 예전에는 관인이고 식상이 이 정도였다면 이제 밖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요즘에는 대학 좋은 데 들어가고 소용없다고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대학 들어가보면 뭐합니까? 취직이 안 되는데.
기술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자꾸 좋은 대학 보낼래. 의대 가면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의사 좀 더 포화 상태인데 지금도 사실 포화 상태예요. 모든 의사가 다 잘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한의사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한의원 가서 약 지어 먹어요? 안 먹잖아요. 침밖에 더 맞습니까? 한의사는 수익이 쏘쏘한 겁니다. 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픈하면 다 잘 될 것 같습니까? 안 돼요. 그렇게 과 잘 선택해야 되고 다 그런 겁니다. 그런 것처럼 관인을 쓰는 시대가 이미 지났는데 자꾸 거기에 매달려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만약 내 대운이 그런 쪽으로 간다 그러면 갈아타야 돼요. 그리고 얼마나 좋아요. 대운이 바뀌어주면. 내 좋은 환경이 발생하니까. 그래서 이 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10년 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10년의 결과와 10년이 보여주는 모습들이 나의 삶에 있어서 아주 물론 나쁘게 가는 분도 있어요. 그건 내가 이렇게 되게 피해라 하거든요. 근데 나쁘게 가는 건 피하면 되고 좋게 가는 거는 내가 잡으면 되는데, 안타까운 게 나쁘게 가는 사람이 안 피하는 거는 그건 못 잡, 팔자는 원래 그래요. 뭐 고생하는 거, 사서 고생 하나 더 가는데 그 사람이 뭘 해도 내가 사실은 그 사람은 별로 마음에 안 쓰여요. 제가 말 많이 하고 마음 많이 쓰는 사람들은 뭐냐면 잘 되는 분인데 계속 버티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대운을 이해하게 되면요, 잘 되는데 버티고 있는 사람들이 왜 안타깝냐면요, 대운은 10년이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출발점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갑진, 갑이 들어갈 때 보통 대운이 바뀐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갑이 새로 시작이니까. 그래서 갑진년에 작년에 내가 뭐라 뭐라 말했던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시기에 대운 바뀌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디 많이 보러 다녀요. 그래서 자기하고 인연 맞는 사람 만나러 가는데 보러 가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경우가 안타까워요. 그래, 이 사람들은 본인들은 모르지만 갑진년이 시작 오늘 을사년이잖아요. 그럼 작년과 다른 상황이 벌어요. 진과 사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년은 을견무고 사는 무병경이에요. 무경병이에요. 들어가 있는 지지가 다르기 때문에 내 주변에 일어난 일이 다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갑진년에 생각했던 걸 을사년에 하려면 안 되는 거죠. 병오년 가면 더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래도 을에는 그나마 그나마 한 50% 남아있다 쳐요. 을목이니까. 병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아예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그 대운을 잘 쓰면요, 제가 그러잖아. 대운 10년을 잘 쓰는 사람들은 대운 15년을 땡겨 내렸습니다. 전후 좌우로 막 땡겨가지고 실제로. 근데 못 쓰는 사람은 아까 그 사람처럼 10년이 있는데 4, 5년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뛰다가 볼 끝, 다음 스테이지 바뀌는 거죠. 자기 할당량을 못 채웠으니까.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무당들이 말할 그 대운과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이 엄연하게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당들이 말하는 거는 대부분 좋은 소식은 무조건 대운이라고요. 아, 대운이 들어오네. 그런 명리학에서 말하는 이 10년 대운이 들어온다는 게 아니고 그냥 good news, good news가 있으면 아이고 대운이 들어오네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Good news가 있으면 그걸 대운이라고 그러니까 그걸 하는 겁니다. 무당들이 말하는 거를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대운은 명리학에서 말하는 대운하고 완전히 다르고 명리학에서 말하는 그런 어떤 대운의 의미를 해석하시면 안 된다는 거. 더 선명하고 더 좋고 명확한 거는 명리학에서 말하는 이 대운의 그 의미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안 헷갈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명리학에서 있는 대운은 또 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아주 많이 있다. 나쁜 운이 들어와도요, 명리학에서는 그 육친이 만약 내한테 안 좋은 게 들어온다, 피할 방법이 있잖아요. 그거만 안 하면 되니까. 내한테 인동시키는 것만 안 하면 되니까. 안 하면 돼요. 그거를 피하면 돼요. 그 행위를 안 하면 돼요. 맞잖아요. 그 행위를 비 올 때 안 나가면 비 안 맞아요. 근데 비 올 때 분명히 일기예보 비 온다 했는데 지금 보니까 비 안 오거든. 분명히 오후에 비가 내립니다 했는데 오후 2시에 비 내릴 확률 20%, 30% 했는데 그거 그냥 설마 이러면서 나간다가 비 맞는 거죠. 옷 잘 차려입고 나가다가 비 맞는 겁니다. 하필 우산도 살 수 없는 환경에서. 그게 바로 흉살이 되는 거죠. 근데 운 좋은 사람은요, 비 올 때, 아, 오후에, 아유, 오늘 비 오네. 아, 나가기 싫은데 나가야 되네. 주선좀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연기가 됐어. 안 나가도 돼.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연기가 되거나 되면 안 나가도 되잖아. 그럼 나 불편함 들었잖아. 밖에 장대비가 쏟아지나 안 움직여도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게 운을 잘 쓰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 이해하시면 되고, 그 대운은 좀 앞으로 여러 개 다루겠지만 대운이 가지고 있는 것은 일단 여러분 전환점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 의지로 한다. 그러니까 뭐 대운을 어떻게 쓰는 것이 좋으냐? 그건 또 다음 계속 이어지는 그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자.